제가 대학교 일 학년이었던 이천칠 년의 일입니다. 타 지역에 살다가 부산에 있는 대학에 다니게 된 저는 기숙사 신청 시기를 놓치는 바람에 주변에 있는 하숙집을 구하러 다녔습니다. 좋은 방들이 이미 다 나가버려서 고민하던 차에 전 그나마 깨끗하면서 방세도 저렴한 골목길 안쪽에 있는 집으로 계약을 했습니다. 방은 총 다섯 개로 이 인 일 실이었는데요. 기본적인 가구들과 이 층 침대가 있어서 지내는데 크게 불편함은 없을 것 같았고, 전 함께 하숙하는 신입생 또래들과 어울리며 즐겁게 생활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급히 계약을 하느라 몰랐는데 제가 쓰는 방이 유난히 한기가 심하게 느껴졌습니다. 햇빛도 잘 들지 않는 데다가 가끔 섬뜩한 느낌이 들곤 했지만 계절이 아직 초봄이라 그런가 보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일 학기가 시작되고 과 대표를 맡게 된 저는 선배들과 함께 술자리를 자주 가졌는데요. 그날도 술을 마신 후 새벽 한 시 무렵에 하숙집으로 갔습니다. 술기운에 새벽에 찬바람을 쐬서 그런지 피로감이 밀려온 저는 방으로 들어가자마자 침대에 누웠습니다. 전 방에 있는 이 층 침대의 일 층을 썼고 이 층은 함께 방을 쓰는 다른 과 형이 썼습니다. 형은 제가 새벽 늦게 들어가면 잠을 자다가도 깨서 피곤할 텐데 얼른 자라며 꼭 말을 걸어주는 참으로 다정한 사람이었습니다. 들어올 때 슬쩍 보니까 형이 이 층에 누워 있었는데 그날따라 형은 미동도 없이 누워 있었습니다. 많이 피곤한가 보다 하고 저도 금방 잠이 들었는데 그러다가 문득 발끝이 너무 시린 느낌이 들어 눈을 뜨게 됩니다. 이불을 끌어당기려고 몸에 힘을 주는 순간 가위에 눌려버린 저는 몹시 어둡고 적막감마저 흐르는 방안을 가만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이 층 침대 위에서 어떤 검은 형체가 내려오는 게 보였습니다. 형인가 하고 자세히 봤는데 그건 형의 모습과는 완전히 다른 형체였습니다. 방바닥으로 내려온 그 형체가 마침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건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였는데 여자가 거꾸로 서서 빨간 눈으로 절 노려보고 있는 겁니다. 이십 대로 보이는 여자의 형체는 단발머리를 하고 있었는데 입술이 새파랬으며 거꾸로 서 있는데도 머리카락이 천장 쪽을 향해 있는 겁니다. 전 그대로 기절해버렸고 아침이 다 되었을 때 절 깨우는 친구 덕분에 겨우 눈을 뜰 수 있었습니다.
새벽의 일이 너무 무섭고 소름 끼쳐서 하숙집 친구들에게 그 이야기를 했는데요. 한 친구가 갑자기 얼굴이 하얗게 질려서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야, 어제 그 형 엠티 간다고 가방 싸서 나가는 거 내가 다 봤다. 그리고 네가 본 거 그거 있다 아이가. 나도 전에 본 적 있다. 낮잠 자고 있었는데 가위 눌리면서 방문이 열리더니 그 여자가 들어오더라고. 그 여자가 방을 한 바퀴 휙 돌더니 내 목을 조르면서 그러더라. 죽어, 죽어, 죽어.
지금 생각하면 좀 부끄럽지만 우린 하숙집 계약이 끝날 때까지 모두 거실에 모여서 잠을 잤습니다. 계약을 마친 후 우리는 모두 뿔뿔이 흩어져 버렸고 군대를 전역한 후 그 일이 생각나서 하숙집을 찾아보니까 집은 없어지고 터만 남아있었습니다. 잠깐 머무를 곳이라 해도 집은 신중하게 골라야 할 것 같습니다.